자, 시작.
네,
가, 선, 생, 님.
사, 제, 브,
다시 한번.
자,
선생님과
와, 바, 다, 스, 지,
받아쓰기, 받아쓰기를
아,
했다. 그렇지. 다음 2번.
지, 로, 다, 로,
그렇지. 지우개로.
로, 지, 지, 로, 로,
그 다음 그렇지. 지우고
다, 시, 사, 다,
그렇지. 다시 썼다.
세, 다,
다음은
사, 네, 비, 다, 세,
선생님께서. 다시 한번.
사, 다, 비, 다, 시, 세,
선생님께서 채점을
다, 사, 디, 바, 디, 야,
했다. 다음은 채점은
자, 리, 바, 디, 다, 지, 두, 네, 나, 비, 디, 데, 바, 지, 지, 바, 데, 디, 다, 지,
맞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막대 긋기. 그렇지. 다음 5번.
디, 리, 다, 시, 지, 데, 다, 지, 아, 바,
틀린. 그렇지. 틀린 것은 다시. 그렇지. 다시 한번.
데, 시, 다, 데, 데,
적, 적, 었다. 그 다음 6번.
제, 지, 와, 디, 디,
디귿, 디귿, 과. 그렇지. 리을,
바, 바, 자, 치, 베, 비, 베,
과. 이건 피읍, 피읍은. 다시 피읍은.
디,
다시 한번 피, 피, 피읍은.
디, 브, 데, 브, 두, 바, 두, 바,
그렇지. 또박또박 써야
샤, 나, 니, 하, 다.
한다. 오, 너무 잘했어. 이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혼자서. 내가 선생님과 받아쓰기를 했다. 2번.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썼다. 3번. 선생님께서 채점을 했다. 4번. 채점은 맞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막대 긋기. 5번. 틀린 것은 다시 한번 적었다.
디귿과 리을과 피읖은 또박또박 써야 한다.
두, 세, 나, 다,
잘했어요. 자, 시작. 네, 가, 선, 생, 님.
네, 다, 사, 제, 브, 니, 자, 제, 비, 바, 바, 다, 시, 지, 지,
다시 한번. 선생님과 받아쓰기, 받아쓰기를
아, 아, 다,
했다. 그렇지. 다음 2번.
지, 로, 다, 로,
그렇지. 지우개로.
로, 지, 시, 로, 로,
그 다음 그렇지. 지우고
다, 시, 사, 다,
그렇지. 다시 썼다.
세, 다,
다음은 선생님께서.
사, 네, 비, 다, 세,
다시 한번.
사, 다, 비, 다, 시, 세, 다,
선생님께서 채점을
사, 디, 바, 디, 야, 다,
했다. 다음은 채점은
자, 음, 니, 바, 디, 다, 지, 두, 네, 나, 비, 디, 데, 바, 지, 치, 바, 데, 디, 다, 지,
맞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막대 긋기. 그렇지. 다음 5번.
디, 니, 다, 시, 지, 데, 다, 지, 아, 바,
틀린. 그렇지. 틀린 것은 다시. 그렇지. 다시 한번.
데, 시, 다, 데, 데,
적, 적, 었다. 그 다음 6번.
제, 지, 와, 디, 디,
디귿, 디귿, 과. 그렇지. 리을,
바, 바, 자, 치, 베, 비, 베,
과. 이건 피읍, 피읍은. 다시 피읍은.
디,
다시 한번 피, 피, 피읍은.
디, 브, 데, 브, 두, 바, 두, 바,
그렇지. 또박또박 써야
샤, 나, 니, 하, 다,
한다. 오, 너무 잘했어. 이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혼자서. 내가 선생님과 받아쓰기를 했다. 2번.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썼다. 3번. 선생님께서 채점을 했다.
4번. 채점은 맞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막대 긋기. 5번. 틀린 것은 다시 한번 적었다. 디귿과 리을과 피읍은 또박또박 써야 한다.
두, 세, 나, 다,
잘했어요. 자, 시작. 네, 가, 선, 생, 님.
네, 다, 사, 제, 브, 니, 자, 제, 비, 바, 바, 다, 시, 지, 지,
다시 한번. 선생님과 받아쓰기를
아, 아, 다,
했다. 그렇지. 다음 2번.
지, 로, 다, 로,
그렇지. 지우개로.
로, 지, 지, 로, 로,
그 다음 그렇지. 지우고
다, 시, 자, 다,
그렇지. 다시 썼다.
세, 다,
다음은 선생님께서.
자, 네, 베, 다, 세,
다시 한번 선생님께서
자, 다, 베, 다, 시, 세,
채점을
다, 사, 디, 바, 디, 야, 자,
했다. 다음은 채점은
자, 니, 바, 디, 다, 치, 두, 네, 나, 비, 데, 데, 바, 지, 치, 바, 데, 디, 다, 주,
맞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막대 긋기. 그렇지. 다음 5번.
드, 니, 다, 시, 지, 데, 다, 지, 아, 바,
틀린. 그렇지. 틀린 것은 다시. 그렇지. 다시 한번.
데, 시, 다, 데,
적, 적, 었다. 그 다음 6번.
제, 지, 와, 디, 디,
디귿, 디귿과. 그렇지. 리을,
바, 바, 자, 치, 베, 비, 베,
과. 이건 피읍, 피읍은. 다시 피읍은.
디,
다시 한번 피, 피, 피읍은.
디, 브, 데, 브, 두, 바, 두, 바,
그렇지. 또박또박 써야
샤, 나, 니, 하다.
한다. 오, 너무 잘했어. 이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혼자서. 내가 선생님과 받아쓰기를 했다. 2번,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썼다. 3번, 선생님께서 채점을 했다. 4번, 채점은 맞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막대 긋기. 5번, 틀린 것은 다시 한번 적었다. 디귿과 리을과 피읖은 또박또박 써야 한다.
둠, 하다.
잘했어요.